안녕하세요. 주식수준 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원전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아침에 이렇게 영상 찍어드립니다. 자, 원전주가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다가 다시 이렇게 다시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죽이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일진파워하고 에너토크 이런 걸 말씀드렸죠. 뭐 이런 걸 가지고 제가 2월 말부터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2월 말에 이거를 말씀을 좀 드렸는데 왜 원전주를 말씀드렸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원전주는 2월 달에 원전주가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귀에 못이 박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안 들으신 분들, 새로 들어오신 분들 이거 말씀드릴게요. 신냉전시대가 나왔습니다. 신냉전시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게 되면서 신냉전시대가 됐고요. 그러면서 앞으로는 민주주의하고 사회주의하고 이렇게 지금 나뉘게 된다. 그러면서 나오게 된 게 국방이 되게 중요해졌다. 국방 자립이 필요해졌고, 그 다음에 요번 전쟁에 되게 대두됐던 게 뭐예요? 에너지 자립입니다. 에너지 자립. 지금 러시아가 에너지, 천연가스하고 석유를 가지고 유럽 국가들을 아주 곤란하게 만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자립이 지금 필요하다. 지금 요게 그래서 요거 원전이 답이고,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가 갈 것이다 라고 이때부터 2월 말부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자립이 필요한 게 식량 자립입니다. 식량 자립. 식량 자립. 그래서 여기 어쩔 수 없이 곡물 관련주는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월 말에. 요것도 아마 수익 많이 보셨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반도체 자립입니다. 반도체 자립. 지금 미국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도체 자립을 위해서. 지금 그런데 반도체들은 당분간은 저는 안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한 11월 그쯤이나 아니면 내년 상반기 이때 움직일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4, 4분기나 아니면 내년 상반기 정도에 움직일 거라고 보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주들은 몇몇 종목 빼고는 별로 좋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는 꼭 생각을 하셔라. 여러분들 식량 자립이요. 요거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말씀드릴게요. 농업 관련주요. 농업 관련주 중에서 스마트팜 관련주 있죠.
스마트팜 관련주 얘네들 한번 갈 거라고 저는 지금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요거 조금씩 모아 가시던가 아니면 차트를 딱 읽어보시고 딱 올라갈 때 되면은 그때 요거 딱 잡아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스마트팜 관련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은 예전에는 얘네들이 대장인데요. 대장이었었죠. 에너토크, 일진파워, 얘네들이 이렇게 대장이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대장이 됐었던 게 휴림 로봇이죠. 얘가 원전 로봇 관련주입니다. 그러면서 얘가 대장이 됐다가 그 다음에 갔던 게 어떤 게 됐죠? 한신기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신기계가 그 다음에 갔죠. 요렇게 갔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갈 것들을 보시면은 저는 비에이치아이가 지금 차트가 가장 좋다라고 요즘에는 말씀을 드리죠. 이것도 여기에서 말씀드린 종목이고 여기에서 말씀드린 종목이고 여기에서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지금 얘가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도 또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많이 말씀드려서 수익 많이 드렸는데 얘 1000만 주밖에 안 되는 주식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좋다라고 해가지고 1000만 원씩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1000만 원씩만 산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거요, 세력들이 이렇게 안 올립니다. 이거 개미 많이 타면요 이렇게 한번 더 흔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쳤다고 개미들한테 수익을 드리려고 주려고 자기네들이 올립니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얘는 한번 이렇게 흔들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요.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원전 관련주들은 좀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뭐 이렇게 추세 매매 못 하시는 분들이면요, 그냥 꾸준히 이렇게 큰 파동 드시기 바랍니다. 큰 파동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나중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꾸준히 갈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얘가 원전 수혜 대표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요. 담수화 관련주 얘도 한번 움직일 거다. 물 관련주도 한번 움직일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항공우주, 제가 방산 관련주들 여기 2월달 말에 말씀드렸는데 얘가 꾸준히 이렇게 갈 거다. 꾸준히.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지금 세게 가고 있어요, 얘가요. 근데 뭐 예를 들면 빅텍이나 한일 단조 뭐 이런 것들이 막 움직였었는데, 얘네들은 삐쭉삐쭉은 단기각은 삐쭉삐쭉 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이렇게는까지는 안 갈 거다. 분명히 얘네들도 이렇게 한 번은 또 이렇게 쏠 거다. 하지만은 꾸준히 가는 거는 한국항공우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중장기적으로는 꾸준히 갈 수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자, 그래서 원전주들은 중장기적으로 갈 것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요즘에 다시 얘네들이 들어올리다가 다시 죽여놨어요. 다시 죽였는데 오늘 특히 이렇게 우진이나 비에이치아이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다 이렇게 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이 다 하락을 했는데, 저는 지금 왜 하락을 했는지 이거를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때가 매수 타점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수 타점. 이렇게 한번 뺄 때 저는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왜 빼냐면요, 원래 윤석열 정부에서, 저거 님자는 빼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그 전에 문재인 정부에서는 탈원전이었죠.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제 적극적인 원전을 지속적으로 발전을 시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원전 수출국을 하나의 이렇게 정부 기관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했는데요. 지금 오늘 어저께죠. 어저께 원전 수출국이 정부의 하나의 기관으로 만드는 거에 제외를 시켰다라고 하면서 얘네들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실망감에 지금 떨어지고 있죠. 자, 그 이유는 이제 스몰 정부를 만드는 게 윤석열 정부의 하나의 저거죠. 이렇게 만들어가는 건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런데 지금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이렇게 기관을 자꾸 늘리다 보면은 다시 큰 정부가 되기 때문에 나의 그거하고는 맞지 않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원전 수출국을 제외를 시켰답니다. 그러면서 실망 매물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뉴스를 볼 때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출렁거리면 안 됩니다. 단기 매매를 이렇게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러지 않은 분들은 이런 거에 출렁거리면 안 됩니다.
오히려 이럴 때가 매수 타점이고요. 뉴스를 보실 때 제대로 읽으셔야 돼요. 자, 뉴스를 보실 때, 자, 이 수출국이 안 생긴다라고 해가지고 원전 수출을 안 하나요? 우리나라는 내년이고 내후년이고 지금 수출을 하려고 지속적으로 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수출이 진행이 되면 얘네들 큰 파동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들 뉴스를 제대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뉴스를 지금 떨어지는 이유가 이런 자잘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를 그냥 인지만 하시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 매수 기회이고요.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종목을 뭐 예를 들면 비에이치아이가 차트가 좋다라고 해서 여기다 몰빵하시면은 또 이렇게 쭉 빼버립니다. 다른 대장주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전주도 예를 들어서 내가 내 비중이 뭐 신재생 에너지의 20%, 원전의 20%, 뭐 다른 거 반도체, 자율주행, 로봇 이런 거에 뭐 20% 한다라고 하면은 이 20%도 원전 차트 좋은 거에 좀 분산을 하세요. 금액이 큰 사람들은 좀 분산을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안 그러면 얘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요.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핵심은 이렇게 안 좋은 뉴스가 나올 때 없으신 분들은 매수 타점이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것들 때문에 흔들려서 매도하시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 때문에 원전이 못 가고 있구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